자, 반갑습니다. 더 디오수학학원 박기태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육 학년도 시월 더프리미엄 확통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십삼 번부터 같이 한번 볼게요. 다항식 x세제곱 마이너스 이의 여섯 제곱의 전개식에서 x 십이 제곱의 계수를 물어봤는데, 그럼 x세제곱 네 번 선택돼야 되니까 육십사에 마이너스 이가 두 번 선택되게 되죠. 자, 육십사는 육십이, 그럼 십오니까 십오 곱하기 사가 되면서 육십, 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이십사 번. 두 사건 A랑 B가 서로 독립이다. 자, 그러면 피에이 여집합 합집합 B가 오분의 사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녀석은 A 교집합 B의 여집합의 전체 여집합이기 때문에 A 교집합 B의 여집합의 확률이 오분의 일입니다 라는 걸 주고 있습니다. 근데 A랑 B가 서로 독립이면 A랑 B의 여사건도 도-, 독립이기 때문에, 자, 이 녀석 피에이 곱하기 피비의 여집합으로 써질 거고요. 그런데 피에이 교집합 B가 지금 십분의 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얘도 피에이 곱하기 피비로 또 쪼개주시면, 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서 피비의 여사건이라고 하면 얘는 일 마이너스 피의 B이기 때문에 피에이 전개해 주셨을 때 이 녀석은 피에이 마이너스 피에이 교집합 피에이 곱하기 피비 이렇게 되죠. 얘가 지금 십분의 일이라는 데에서 얘 이렇게 넘어가시면 피에이는 십분의 삼이 되네요. 그럼 피에이가 십분의 삼이고, 그러면 십분의 삼한테 피비 곱했을 때 십분의 일 나와야 되기 때문에 피비는 삼분의 일이다 라는 걸 얻을 수가 있겠죠. 얘랑 얘랑 지금 더하라는 게 묻는 값이기 때문에 삼십분의 구 더하기 삼십분의 십 하면 삼십분의 십구 되면서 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이십오 번. 숫자 일이 적힌 공 다섯 개랑 숫자 이가 적힌 공 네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어요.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서 꺼낸 세 개의 공에 적혀있는 수를 확인할 때 확인한 세 수의 합이 홀수일 확률을 물어봤습니다. 자, 세 개의 수의 합이 홀수이려면 홀수가 몇 개 있어야 될까요? 홀수가 세 개 있던가, 아니면 홀수가 한 개 있고 짝수가 두 개 있던가, 이렇게 우리가 케이스를 나눠주면 되겠죠. 자, 홀수 세 개일 것부터 보면은, 자, 전체 아홉 개, 네 개, 전체 아홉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을, 뽑을 건데, 자, 홀수 자체가 일밖에 없기 때문에 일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거 계산을 해주시면 구 곱하기 팔 곱하기 칠 분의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되니까 사 약분, 삼 약분 해주셨을 때 사십이 분의 오가 되네요. 자, 그 다음에 홀수 한 개에다 짝수 두 개 보시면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똑같이 구십삼이고, 홀수 일 적힌 거 다섯 개 있었으니까 다섯 개 중에 하나 뽑고, 짝수 이가 적힌 게 네 개 있으니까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아주면 되겠죠. 자, 그럼 계산을 해볼까요? 구십삼 같은 경우에 삼 곱하기 이 분의 구 곱하기 팔 곱하기 칠, 오 씨 일은 오 곱하기 사 씨 이는 육이니까 자, 그러면 이 약분 사, 자, 그 다음에 육 약분하면 여기 이 남고 여기 삼 남아요. 자, 그럼 분모에 남는 게 구 곱하기 이 곱하기 칠, 육십삼 곱하기 이니까요. 백이십육 분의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하면 사십오가 남네. 아, 삼도 약분될 수가 있군요. 삼 약분하시면은 사십이 분의 십오가 되네요. 자, 삼 또 약분되네요. 아, 이거 자꾸 놓쳤군요. 삼 약분하시면 십사 분의 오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얘네 둘이 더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사십이 분의 이십 되면서 이십일 분의 십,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이제 이십육 번. 어느 고등학교 수학시험에 응시한 학생들의 시험 점수는 평균이 육십 점이고 표준편차 십이 점인 정규분포를 따릅니다. 그러면 n 육십, 십이의 제곱을 따르고 있다. 수학시험에 응시한 학생 중에서 아홉 명을 선택해서 그 학생의 시험 점수의 표본 평균을 쟀더니 오십칠 점 이상이고, 얘가 표본 평균이 오십칠 점 이상이고 육십사 점 이하일 확률을 물어봤습니다. 자, 그럼 표본 평균이 따르는 정규분포를 보셨을 때 평균 자체는 동일하죠. 자, 표준 편차가 아홉 명 우리가 뽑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십이, 삼으로 나눠주시면 사가 되니까 사의 제곱을 따르고 있죠. 자, 그러면 이 녀석 계산을 할 건데, 자, 정규분포 그려주시고요. 평균 육십입니다. 그럼 오십칠부터 육십사까지를 재겠다는 데에서 오십칠서부터 육십까지는 간격이 삼입니다. 이 삼은 표준편차 사에다가 사분의 삼 배, 즉 영 점 칠오 배를 한 거니까 영 점 칠오에 해당하는 것을 표에서 찾아보면 영 점 이칠삼이죠. 넓이가 영 점 이칠삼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육십부터 육십사까지는 간격이 사짜리죠. 얘는 표준편차 사에 한 배 한 거기 때문에 일 점 영영 찾아주시면 영 점 삼사일을 넓이를 가지고 있다. 그럼 얘랑 얘랑 더해주시면 되겠고요. 계산을 해주시면은 얘네 둘이 더해서 영 점 육, 어, 얼마죠? 육일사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이제 십칠 번. 정규분포 n, m, 시그마 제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십육인 표본을 임의 추출해서 얻은 표본 평균을 이용해 구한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이 A부터 B까지다. 그 다음에 똑같은 이제 정규분포를 따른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 추출해서 얻은 표본 평균을 이용해서 구한 m에 대한 신뢰도 구십구 퍼센트의 신뢰 구간은 C서부터 D까지다. 그랬을 때 B-A가 사 점 구다. 이것은 요 신뢰 구간의 길이에 해당하니까 계산을 해주시면 이 곱하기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계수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크기 사분의 표준편차 시그마 했을 때 얘가 지금 사 점 구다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이 약분해 주시고요. 이렇게 약분해 주시면 여기 영 점 구팔 남습니다. 그럼 약분 이렇게 해주셨을 때 오가 되기 때문에 시그마 값이 지금 오라는 거예요.
자, 디 마이너스 씨가 칠 점 칠사 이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 물어봤는데 디 마이너스 씨는 요 신뢰 구간의 길이에 해당하죠. 그럼 이 곱하기 구십구 퍼센트의 신뢰계수 이 점 오팔 곱하기 n 추출 루트 n분의 표준편차 오. 그럼 얘가 계산을 했을 때 루트 n분의 이십오 점 팔이 되고요. 얘가 지금 칠 점 칠사 이하가 되길 원하는 겁니다. 자, 그럼 얘 넘어가고 얘 넘겼을 때 자, 칠 점 칠사 분의 이십오 점 팔 보다 루트 n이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라는 게 돼요. 그러면 요걸 이제 계산을 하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인데, 일단 소수점들 다 떼주시면 여기에 영 하나가 더 붙게 되고요. 자, 약분을 해볼까요? 자, 약분을 해주시면은, 음, 일단 이로 약분을 해주셨을 때 삼백팔십칠, 여기선 천이백구십 되죠. 자, 그 다음에 약분이 누구로 될지를 보시면 지금 얘 다 더했을 때 삼의 배수 나오죠. 십팔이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삼으로 약분되죠. 자, 삼으로 약분하면 사백삼십 되고 얘는 백이십구가 되네요. 아. 자, 그리고 또다시 약분되기를 사십삼으로 약분이 됩니다. 여기 지금 삼 되고요. 여기가 지금 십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양변 제곱해 주시면 구분의 백보다 n이 크거나 같다라는 게 되고, 구분의 백은 십일 점 얼마 얼마이기 때문에 자연수 n의 최소값 십이가 되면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 보겠습니다. 두 집합 x가 일, 이, 삼, 사를 원소로 갖고 y는 일, 이, 오, 팔, 십을 원소로 갖는데 x에서 y로의 모든 함수 f 중에서 하나를 임의로 선택하는 시행을 할 겁니다. 이 시행에서 선택한 함수 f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이가 홀수일 확률 물어봤기 때문에 이 조건 만족시키는 것 중에서 얘까지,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 문제가 되겠고요. 어떤 조건이냐? 집합 x의 두 원소 a, b에 대해서 a랑 b를 곱한 게 y의 원소이면 에프에이분의 에프비가 y의 원소여야 된다. 자, 그러면 a랑 b를 곱했을 때 y가 된, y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a, b의 순서쌍을 먼저 조사를 하게 되겠죠. 자, 그럼 차근차근 볼까요? 일, 이 선택하면 곱한 거 이니까 여기 있어서 에프일분의 에프이가 y의 원소여야 된다라는 뜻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일, 삼 곱하면 삼인데 없습니다. 일, 사 곱한 거 사인데 없고요. 이, 삼 곱한 거 육인데 여기 없고, 이, 사 곱한 게 팔인데 여기 있죠. 그러니까 에프이분의 에프사도 y의 원소다. 자, 그 다음에 삼, 사 곱한 건 십이니까 여기 없어서, 자, 이 두 개의 조건을 만족을 하는 게 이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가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 잘 보시면 에프이가 양, 둘 다 끼어 있기 때문에 에프이가 누구냐를 가지고서 케이스를 나눠볼게요. 자, 첫 번째, 에프이가 일이다.
자, 에프이가 일이라 그러면 얘가 일이면 얘가 y의 원소로 들어오기 위해선 반드시 에프일도 일이 돼줘야 되죠. 그래서 에프일은 그냥 일로 픽스가 돼버리고요. 자, 얘가 일이면 에프사나 누구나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에프사를 결정할 수 있는 게 총 y의 원소의 개수인 다섯 가지가 되고요. 자, 여기서 지금 삼은 결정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은 어차피 여러분들 잘 들어봐요. 어찌됐든 요 조건을 만족한다는 데에서 에프삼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삼은 다섯 개 원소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마지막에 에프삼을 결정할 수 있는 다섯 가지를 곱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경우의 수는 다섯 가지라고 하겠고요. 자, 두 번째 에프이가 이다. 에프이가 이가 되면 여기가 이가 됐을 때 y 안에 원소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 에프일이 이의 약수가 돼야 되겠죠. 가능하게 일, 이니까요. 에프일로 결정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되겠고 에프일로 결정할 수 있는 거 두 가지. 자, 그 다음에 에프사를 보시면 에프이가 이입니다. 그럼 이분의 에프사가 y의 원소다라는 데에서 자, 에프사가 될 수 있는 것은 이가 될 수가 있겠죠. 그쵸? 얘가 이니까. 그러면 여기에 일 들어가도 안 돼. 이가 돼야지만 일 되면서 들어오잖아요. 그 다음에 오가 돼도 안 되고 팔 돼도 안 되고 십, 어, 얘 십 된다. 그쵸? 에프사가 십 된다. 그쵸? 그럼 이분의 십이 오니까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에프사로 결정할 수 있는 것도 두 가지가 되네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에프일과 에프사를 결정할 수 있는 것 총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세 번째, 에프이가 오일 때. 자, 에프이가 오라 그러면 에프일분의 오가 y의 원소여야 된다라는 데에서 에프일은 오의 약수여야 되겠고요. 에프일이 선택할 수 있는 게 일, 오가 있네요. 그래서 에프일로 결정할 수 있는 거 두 가지가 되고, 그 다음에 에프이가 오가 됐습니다. 오분의 에프사가 y의 원소다라는 데에서 에프사는 오의 일단 배수가 돼야 되겠죠. 그럼 가능한 게 오와 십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다, 오가 들어가도 일 되고 십 들어가면 이가 되니까 다 들어와서 에프사로 결정할 수 있는 거 이번에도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에프일과 에프사를 결정할 수 있는 거 네 가지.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에프이가 팔일 때. 자, 에프이가 팔이라 그러면 여기 팔 들어갔을 때 에프일이 일단 팔의 약수가 됩니다. 그럼 일, 이, 사, 팔 중에 가능할 텐데 있기를 일, 이, 팔밖에 없어요. 근데 이 중에 조심해야 될 것이 에프일이 이가 되면 이분의 팔, 즉 사가 되기 때문에 y의 원소로 못 들어와요. 그래서 에프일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일과 팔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에프일을 이번에도 두 가지다. 자, 그 다음에 에프사를 보시면요. 팔분의 에프사가 y의 원소다. 그러면 에프사가 일단 팔의 배수여야 되고 가능한 것은 팔밖에 없기 때문에 에프사는 한 가지밖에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에프일과 에프사를 결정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되겠고요. 자, 마지막 케이스.
에프이가 십일 때 볼까요? 에프이가 십일 때. 자, 그러면 여기 십 들어갔을 때 에프일이 십의 약수여야 되고요. 일, 이, 오, 십이 있죠. 근데 일, 이, 오, 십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지만 조심해야 될 것은 다 되는지 보셔야 돼요. 자, 여기 십 깔렸을 때 일이 들어오면은 십 되니까 y 원소 됩니다. 이 들어오면 오가 되니까 오가 되니까 있죠. 오가 되면은 이가 되니까 있죠. 십이 돼도 일이 되니까 있어요. 그래서 에프일이 이번에는 네 가지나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엔 에프 사 볼 건데 십분의 에프 사가 y의 원소여야 된다는 데에서 에프 사가 십의 배수여야 되고 십밖에 없으니까 에프 사는 한 가지밖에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가능한 에프 일, 에프 사는 네 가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에프 일과 에프 사를 총 결정할 수 있는 개수가 오 더하기 사, 구 더하기 사, 십삼, 이 더하면 십오, 그 다음에 사 더하면 십구. 그래서 십구 곱하기 오가 됩니다. 자, 이들 중에서 그럼 에프이가 홀수일 확률을 물어봤기 때문에 에프이가 홀수다. 그럼 보시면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랑 끝나네요. 그러면 요 케이스 오, 그 다음에 요 케이스 네 가지였으니까 총 아홉 가지가 되면서 구 곱하기 오. 그래서 오가 약분되니까 십구분의 구가 되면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넘어가서 이십구 번 보겠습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A, B, C, D, E의 순서쌍 A, B, C, D E의 개수를 구해라. 가조건 보시면 자연수 여섯, 다섯 개 더했을 때 십육이다. 그 다음에 나조건에서 이씨 더하기 D 더하기 이가 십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두 개의 식을 연결을 시키기를 어떻게 시킬 거냐면 여기서 D 더하기 이라는 것은 십 마이너스 이씨가 되죠. 이걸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빼기, 아, 씁시다. 더하기 C 더하기 십 마이너스 이씨, 얘가 십육이다. 그러니까 A 더하기 B가 육 더하기 C가 되면 된다예요. 자, 그러면 C가 결정이 되면 그때마다 요 값이 바뀌면서 가능한 에이비 순서쌍이 바뀌고, 또 C가 결정이 되면 D 더하기 이가 가능한 값이 바뀌면서 디이의 개수를 셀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C가 누구냐를 가지고서 케이스가 나눠지게 되는데 하나하나 보지가 않고 한 번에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 A 더하기 B가 육 더하기 C를 만족하는 에이비 순서쌍이라고 하면 A랑 B가 모두 자연수이기 때문에 일, 일 제꼈을 때 사 더하기 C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가능한 에이비의 순서쌍 개수는 이 에이치 사 더하기 C입니다. 이때 C는 아무거나 상관이 없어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디이 자연수이기 때문에 일, 일 제껴주면은 오른쪽에 팔 마이너스 이씨가 될 거고, 그럼 디이의 순서쌍 개수는 이 에이치 팔 마이너스 이씨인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얘네들이 다 자연수이기 때문에 적어도 얘는 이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 이상이 되기 위해서는 이씨가 팔 이하여야 되니까 C가 사까지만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C는 일서부터 사까지만 가능하다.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는 A, B, C, D, E의 순서쌍 개수를 세고 있다는 데에서 얘와 얘를 곱해주면 되겠고요. 그때마다 C에 일부터 사까지를 집어넣어서 다 더해주시면 되겠네. 즉 시그마 C는 일부터 사까지 이 녀석과 이 녀석 곱할 건데요. 이 녀석 계산하시면 C 더하기 오가 되고요. 이 녀석 계산하시면 구 마이너스 이씨니까 이걸 계산해라 라는 게 되겠습니다. 자, 계산을 해볼까요? 시그마 C는 일부터 사까지 자, 마이너스 이씨 제곱에 구 씨 마이너스 십 씨니까 마이너스 C 상수항 사십오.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육분의 사 곱하기 오 곱하기 구 마이너스 이분의 사 곱하기 오 더하기 사십오 곱하기 사 하시면 백육십 더하기 이십이니까 백팔십 되죠. 자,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 약분하면 삼, 삼 약분하면 삼. 그럼 여기에서 사, 오, 이십의 세 배 마이너스 육십이 뜨고요. 자, 여기에선 약분하시면은 십 되죠. 마이너스 십 더하기 팔, 백팔십 되니까 얘는 백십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구 번의 답 백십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 자, 넘어가서 삼십 번 보겠습니다. 두 이산확률 변수 x랑 y가 갖는 값이 오 이하의 자연수이다. 오 이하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할 때 expectation y가 육분의 십구면 팔 엑스의 분산을 구해라. 즉 x의 분산에 육십사 배한 값을 구해라 라는 게 되겠죠. 그럼 이것을 어떻게 계산하냐? 얘는 expectation x 제곱에서 기대값의 제곱을 빼는 것으로 계산을 하잖아요. 그럼 얘네들을 처리하는 게 관건이 되겠는데, 일단은 일부터 오까지의 자연수 n을 확률 변수를 가지고 있는 x, y고 확률을 이렇게 잡고 있다는 데에서 확률합이 일이다를 먼저 쓸 수가 있겠죠. 얘도 어쨌든 확률합 일, 얘도 어쨌든 확률합 일. 그러면 시그마 n은 일부터 오까지 피와이의 n을 했을 때 그 값이 일이 나오는 거고, 그런데 요 피와이는 n이 이렇게 써지니까 이걸 대입을 해주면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p, x는 n 더하기 육십분의 n 요거를 계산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요 안에 있는 것을 좀 정리를 해볼 건데요. 자, 시그마 n은 일부터 오까지 엔피엑스엔에다가 마이너스 시그마 n은 일부터 오까지 피엑스는 n 그리고 더하기 육십분의 n이 그럼 이렇게 취해졌을 때 육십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오 곱하기 육으로 들어오죠. 자, 이들 중에서 그런데 요렇게는 또다시 일이 된다고요. 그리고 요거 계산을 해주시면은 약분하셨을 때 이렇게 이렇게 약분을 하면 여기가 이가 되니까 사분의 일이 남아요. 그러면 싹 다 좌변으로 넘겼을 때 남는 게 시그마 n은 일부터 오까지 엔피엑스는 n이라는 것은 일 넘어가서 이 빼기 사분의 일, 사분의 칠이 되죠.
그러면 얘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X의 확률 변수가 n이었고요. 그 확률 변수에다가 각각의 확률을 곱해가지고 더한 것이기 때문에 얘가 바로 expectation x입니다. 자, 그러니까 얘가 지금 사분의 칠이라는 것을 먼저 얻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expectation y가 육분의 십구다라는 걸 이용해서 아마도 얘를 구할 텐데, 자, 계산을 해볼까요? expectation y라는 것은 정의에 따라 시그마 n은 일부터 오까지 엔피와이는 n입니다. 네, 피와이는 n이 저거니까 또 여기 집어넣어서 계산을 할 거예요. 그러면 시그마 n은 일부터 오까지 n, 엔 마이너스 일 피엑스는 n에다가 더하기 육십분의 n제곱을 해서 쭈루룩 더하는 거다. 자, 그럼 또다시 이 안에 있는 식을 좀 정리를 해볼 건데요. 자, 시그마 n은 일부터 오까지 n제곱 피엑스는 n에다가 마이너스 시그마 n은 일부터 오까지 엔피엑스는 n 그리고 더하기 육십분의 n제곱을 이 시그마를 취하면 육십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오 곱하기 육 곱하기 십일이 되죠. 근데 이들 중에 지금 나타난 이 녀석은 아까 우리가 구했던 expectation이라서 사분의 칠이 되고요. 자, 이 녀석 계산을 해보시면은 오, 육에 삼십 약분하시면 이가 되면서 이쪽이 지금 십이분의 십일이 잡힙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나타난 이 녀석이 무엇인지를 보시면 x의 확률 변수 n을 제곱해가지고 확률 곱하고 다 더한 거기 때문에 바로 이 녀석이 x제곱의 기대값이죠. 그럼 x제곱의 기대값이라 함은 요 expectation y가 육분의 십구라 그랬습니다. 육분의 십구에다가 사분의 칠 넘어가서 더하기 사분의 칠, 십이분의 십일 넘어가서 마이너스 십이분의 십일. 자, 계산을 해보시면 십이분의로 통분할게요. 그럼 삼십팔 더하기 이십일 마이너스 십일. 그럼 이렇게 빼면 십 되니까 십이분의 사십팔 되면서 이 녀석은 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얘가 사고 사에다가 사분의 칠의 제곱을 해서 빼겠다. 그게 바로 분산이다. 그러면 사분의 칠 제곱하시면은 십육분의 사십구가 됩니다. 그쵸? 그러면 요 녀석 계산하지 않고 그냥 육십사 배 취하시면은 육십사 곱하기 사가 얼마가 되죠? 육십사 곱하기 사는 이백오십육이 되죠. 이백오십육에다가 사 곱하기 사십구가 되면서 백육십 더하기 삼십육이니까 백구십육. 그래서 계산하시면 육십이다 라고 얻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이천이십육 학년도 시월 더프 확통 같이 살펴봤는데요. 어, 통계 문제가 조금 강력하게 나와서 어떤 친구들한테는 좀 쉬운 시험지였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 거고요. 여러분들 시험 보느라 고생 모두 많으셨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